한 번째 치유객 탄생. 오늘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던 십만 번째 관람객이 입장하셨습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덕분에 이렇게 뜻깊은 순간을 맞이할 수 있었소리다. 십만 번째 행운의 주인공께는 특별한 기념 선물을 전달드렸고, 함께 해주신 해양치유공단 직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완도해양치유센터를 즐겁게 방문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완도해양치유센터, 완도해양치유센터, 너도 나도 힐링의 바다로 붕덩. 자주 가는 완도, 이 아름다운 완도에 정말 특별한 곳이 있다는 거 알지? 바로 완도해양치유센터야. 바다가 주는 치유의 힘으로 몸과 마음을 정화할 수 있는 곳이지. 정말이지 꼭 한번 가봐야 할 파라다이스 같아. 완도해양치유센터 뭘 할 수 있을까? 머드 테라피 치유센터. 와, 여기 머드 진짜 최고다. 따뜻한 머드를 몸에 바르고 있으면 온몸에 피로가 싹 풀려. 특히 관절 안 좋은 곳에 바르면 더 좋아. 좀 씻어낼 땐 쫀득하네 깜짝 놀라고. 명상풀 이곳은 진짜 환상적이야. 물 위에 둥둥 떠서 명상하는데 마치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같은 편안함이 느껴져. 마음이 차분해지고 진정한 휴식을 얻을 수 있단다. 이건 정말 두 번 하고 싶은 코스. 달라소 뿔진 높이에 해수풀인데 걷기 테라피랑 스파 테라피가 가능해. 시원한 바닷물 속에서 걷다 보면.